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계사 일주 여자분의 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을미운을 만나 상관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교수, 연구원, 음악가, 회계사, 계리사, 언론인, 작가, 평론가, 철학가, 예언가가 정당하게 실리나 인기를 추구하고 출산하고 재산이 증가하고 똑똑한 딸을 두고 행복한 명이고 두뇌, 목소리, 중계, 저술, 웅변, 강의, 방송으로 이익을 보고 출산 후 직장을 잡고 좋은 일로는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으며 월주 정재는 투기로 이익을 보고 겉으로 허하나 내실이 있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타인을 돕는 업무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을미운을 만나 상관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상관, 상재는 재산과 명예를 노리고 다재다능하고 욕심이 많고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상관운의 학예, 예술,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나쁜 일로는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 빈혈, 고혈압, 저혈압, 졸도, 사망의 위험이 있고 남편의 유고나 이혼으로 힘든데 딸의 질병이나 양육으로 고생하고 월주 상관은 자기 과신형으로 이별, 손재수, 질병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을미운을 만나 상관과 정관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법질서, 공직, 명예, 예의, 도덕을 중시하나 실직, 관형, 설화, 필화로 어려움을 겪고 말을 함부로 하여 손해보고 시댁과의 불화로 이혼이나 별거나 사별할 수 있고 상관운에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나쁜 일로는 자식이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이거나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고생을 하지만 타인을 돕는 마음이 있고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거나 신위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나 좌천, 퇴직, 관형 및 구설 시비와 질병, 명예훼손, 소송, 남편의 유고나 생리사별 또는 불화를 겪을 수 있으며 인성이 있어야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정미운을 만나 즉 정재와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재가 약하면 경제활동이 활발해지고 시댁의 도움으로 부부 화합하고 재산이 쌓이고 흥왕하고 월주 정재는 윗사람의 은혜로 금전운이 있고 부하운이 있고 시댁복이 있으며 나쁜 일로는 재성이 많으면 재미가 없고 직장이나 사업의 어려움으로 손재하고 시모에게 집의 권한이 있어 극성이 심하고 남편운이 없거나 악질적인 남편일 수 있고 모친과 일찍 사별하거나 부업을 갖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정미운을 만나 정재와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두뇌, 목소리, 중계, 소개, 저술, 웅변의 능력으로 공무원, 계리사, 회계사, 연구원이 이권을 챙기고 딸을 낳고 재산이 늘고 직장을 찾아 돈을 벌고 행복하며 월주 정재는 이익을 보고 겉은 허하나 내실이 있으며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타인을 돕거나 인기와 실리를 추구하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정미운을 만나 정재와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성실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완수하며 명예를 소중히 여기고 모범사원 공무원 학생으로 부모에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모범 시민이고 금전의 신용으로 명예나 직책을 얻고 시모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취직하고 좋은 시댁을 만나고 시험에 합격하고 공직을 얻으며 얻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기미운을 만나 정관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성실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다하고 명예를 소중히 하고 모범 공무원 사원 학생이고 부모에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금전의 신용으로 명예나 직책을 얻고 시모의 도움으로 취직하고 성실한 남편과 결혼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공직을 수행하는 하고 월주 정관은 인덕이 있고 금전운이 좋으며 사업 및 정치에서 고위직을 성취하나 과신하면 실패하고 월주 정재는 성품이 고결하고 인덕이 있고 신강하면 큰 명성을 얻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기미운을 만나 정관과 상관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사람이 직장이나 공직에서 좌천, 퇴직, 관재구설, 시비, 질병, 명예훼손, 소송, 남편의 유고, 생리사별, 불화를 겪거나 처녀는 상관운에 결혼이 되지 않으며 나쁜 일로는 법질서, 공직, 명예, 예의, 도덕을 중시하다 실직, 관형, 설화, 필화를 겪거나 부부 불화로 이혼이나 별거를 하거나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따르고 월주 정관은 과신으로 고민하고 신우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하며 고생은 많으나 타인을 돕고 말을 함부로 해서 손해를 보고 인성이 있어야 조화를 이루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기미운을 만나 정관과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성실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완수하며 명예를 소중히 여기고 모범사원 공무원 학생으로 부모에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모범 시민이고 금전의 신용으로 명예나 직책을 얻고 시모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취직하고 좋은 시댁을 만나고 시험에 합격하고 공직을 얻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신묘운을 만나 정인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성실절약 근면으로 생활하며 부동산 매매, 담보대출, 금전거래의 문서가 성공하고 정인이 강하면 정재운의 재물로 경사가 있고 시모의 내조가 크고 친정과의 유대나 증권으로 이익을 보고 비견이 있으면 정재합으로 흉이 복으로 변하고 나쁜 일로는 시모와 모친 사이에 갈등하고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의 사망수나 중대한 사고수가 있고 재산의 손재나 파직이나 불상사를 겪거나 월주 정인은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질병을 암시하고 직장이냐 학문이냐를 고민하고 이권에 따른 인가 허가의 문제나 거래를 하고 월주 정재는 성공 직전에 좌절하거나 상사에 반항하거나 이상주의를 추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신묘운을 만나 정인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교수가 강의하거나 종교인이 설교하고 신문방송기자의 발표나 상업용 선전이나 소기업을 하거나 음악가로 활동하거나 정치가로 웅변, 정치가가 웅변을 하거나 오만불선 범법 능멸을 행하지 않고 실언을 하지 않으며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거나 실직이나 질병 중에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직장에 나아가고 병을 치료하고 딸 출산 시 모친의 도움을 받고 나쁜 일로는 월주 정인은 직장 분쟁을 겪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 하며 타인과의 충돌로 사업에 실패할 수 있거나 딸이나 친정어머니로 인하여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신묘운을 만나 정인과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학생은 열심히 공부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관직을 얻고 좋은 시작을 만나 애정을 받고 부동산 등기를 받고 관인사업이나 인가 및 허가증을 취득하고 현모양처이고 관성이 또 있으면 재혼수가 있고 월주 정인은 초기에 고생하나 크게 성공하고 취미 방면으로 성공하고 성실하고 책임을 다하여 윗사람의 신임을 받고 관직에서 승진 및 자격시험에 합격하고 정부나 공공기관 업무에서 인정을 받아 납품 계약을 하고 월주 정관은 크게 발달하고 계획으로 장애를 극복하고 나쁜, 나쁜 일로는 유아에게는 질병이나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계미운을 만나 겁재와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많으면 종업원의 도움으로 사업 번창하고 은행 대출이나 여행제의 대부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시모의 질병으로 손재하고 사기 강도를 당하여 상심하고 질병이나 파산을 겪거나 처벌로 인하여 가정 불화를 겪거나 겁재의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과분한 결혼으로 이혼수가 있으며 여성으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금전 손실이 있고 월주 정재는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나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나 종업원의 실수로 손, 손해보는 운이 함께 오고 여행자나 육친 친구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금전거래에서 손실을 보고 이혼, 질병, 파산을 겪거나 겁재가 결성이면 크게 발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계묘운을 만나 겁재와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행자나 여직원의 도움으로 중개업, 연구업, 소개업, 교육, 선전, 문화사업을 하거나 음악그룹이나 연구 논문을 만들거나 언어의 기교나 노래와 연구력이나 화술을 이용하여 예리한 관찰력과 직관력으로 학문이나 교육이나 예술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나쁜 일로는 치맛바람을 일으키거나 월주 상관은 예의 없고 실언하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구설이나 소송을 당하고 명예손상이나 손재를 겪고 욕심이 많아 좌절하거나 색정으로 연애문제, 관재, 송사, 질병, 단명할 수 있으며 가정 파탄을 겪을 수 있고 실직하면 명예가 추락하고 겁재로 지출이 많고 책무가 많은데 딸의 질병이나 유고로 어려운 처지가 되거나 남편과 이혼이나 사별로 어려운데 친구가 돈을 빌려가 갚지 않고 여동생 사업에 담보를 했다가 날리거나 월주 상관은 남의 꾀임에 빠져 큰 손해를 보거나 남과 싸우면서 실언을 하여 손해를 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여자분이 계미운을 만나 겁재와 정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성의 도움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거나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나쁜 일로는 여성을 정관으로 억압하니 관재구설이나 명예손상이 발생하고 여성 또는 후배와 경쟁하여 낙직이나 좌천당할 수 있고 암투가 발생할 수 있고 시누이와 불화를 겪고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걸어가니 힘들고 무정하여 실패수가 있고 특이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남편의 첩이 재혼을 신청하니 암투가 있고 애정과 금전으로 인하여 손실을 겪으니 건강에 유의해야 하는 운이 유의해야 하며 정인이 있으면 어려움을 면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계사 일주 여자분에게 을미 정미 기미 신미 계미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